그러니까 지금 이 시대를 먹여 살리려면 비상식이 필요하지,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은 아무 절대 쓸모가 없는 거야. 맞아, 안 맞아요? 여러분들이 납득할 만한 이야기만 하고 있는 그런 종교 지도자나 과학자나 정치 지도자는 여러분들에게 희망을 줄 수가 없어. 맞아, 안 맞아요? 그러니까 전 세계 미국의 최고 물리학자들이 합동으로 쓴 책에 딱 첫 페이지 딱 제끼면 서문에 뭐라 나와요? 이 책의 모든 내용은 비상식이다. 딱 이렇게 돼요. 여러분이 이해하는 거는 하나도 없다. 지금까지의 고정관념은 다 버려야 이 책을 볼 수 있다. 이렇게 써놨어. 맞아, 맞아. 어? 더군다나 원자 물리학은 우리가 생각했던 지금까지의 상식과는 완전히 달라요.